아, 개꿀잼인데 뭔 소리야.
야, 내려왔다 하나. 계단 창문 창문
뭐지 뭐지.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창문 창문 일 층 창문.
응.
defuse it.
음.
개꿀잼인데 무슨 얘기하는 거임?
이 판 끝나고 나갔다 와야겠다.
뭔 거임?
잡았당.
Nice.
나이스.
안에 들어있어.
아, 들어와 기령. 부시지 말자. 몸으로 밀자.
깨, 깼음.
들어와. 이거 봐줘야 돼 나. 뒤에 엄청 불안해 나 지금.
어, 얘네 ping 좀 빠르다. 그거 알아라?
밀어 밀어. 그쪽 쭉 밀어줘야 돼.
Op four last stop standing.
금고 컷.
뭐야?
하나 더 있어.
어, 그 테이블. 오케이. 뭐야?
Op four neutralized.
지가 먼저 쳤으면서 지가 졌어.
Mission successful.
어. 아, 옆, 준영 옆구리 개 터졌는데 안 죽음.
미라 거울 깨버리고요.
어? 기억자 리전 아직도 있다.
안돼.
너무 잘한다 진짜.
기억자. 오케이, nice.
리전 컷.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비질 비질거려. 기, 기억자에서 비질거려.
확인.
이슬이 그슬
컷.
나오지?
Nice, nice.
와우. 뭐야, 작업실이다.
어, 뭐야? 작업실?
컷.
컷.
Nice.
천천히 해. 드론 없나? 기령아?
어, 나 다 깼어.
어, 금고?
천천히 나 금고.
금고미라?
나 드론 있어. 천천히 해봐봐.
금고 미라.
어.
여기 안에도 clear. 금고 하나, 금고 안에 카이드랑 미라 다 있어. 금고 안에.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거점 막혔으니까 들어가도 돼.
있어 있어. 가만히 있어봐. 나 들어간다. 미라 나 국자에서 한다. 국자에서 설.
어.
어, 금고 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Nice.
Bomb defusion initiated.
이제 카이드 모르겠다.
Protect the defuser.
어, 가- 금고, 금고, 카이드.
잡아라.
Nice. 와, 둘이서 되게 잘했다.
Op four eliminated.
Nice.
거기 둘 다 들어가 있으면은 너무 쉽지.
쟤네 영, 아, 그러니까. 쟤네 둘 다 영 kill이야.
뭘.
어, 야, 야, 기억자, 저기, 사 번.
아, 진짜.
이제 문으로 들어온다.
나갈 것 같다. 우리, 우리 팀 진짜.
아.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죽여.
어, 기령이 양각이다. 아, 준영이? 준영이 양각이야.
응.
거기 나가면. 진입방지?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진짜.
예. 응.
들어온다. 야, site in. 마, 그 마리아 쪽, 마리아 쪽, 마리아 쪽. 지금 철조망 있는데.
컷.
나이, nice nice. 하나 더 있어 기령아. 조피아.
어.
이냈다. 이거 침실 둘, 침실 둘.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라이언이랑 조피아. 라이언이랑 조피아 침실 침실.
씨발. 나 아, 침실에서 각 보여서 죽었어 나는.
하나 화장실, 하나 화장실로 간다. 아 진짜 못한다. 하나 화장실, 기령 화장실 조심해야 돼.
어.
조피아는 계속 침실. 입구에서 보고 있다 니 쪽. 계속 있어.
기억단 조용.
오원핑에 계속 있어. 오원핑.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와 진짜. 나왔다. 아 아니야 들어왔다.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다, 다 침실, 다 침실. 둘 다 침실. 둘 다 침실. 나온다. 조피아 나왔다. 조피아 나왔다. 라이언도 같이 나온다.
바로 나왔다.
같이 나온다. 층 해버려.
One op four remaining.
나이스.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
진짜 이거 우리가 진짜 다 했다.
얘네 끝까지 영 kill 아니야?
휴.
Useless man.
아 진짜 useless하다.
둘 다 끝까지 영 kill이야.
아 멜루시 좋았죠, 멜루시 좋았죠.
Useless man. 아, 멜로디 좋았다.